안녕하세요. 오향선 대표 안현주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오향선의 경영 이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이게 내부 문서라서 조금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런데 뭐 어차피 방문자도 별로 없고 보시는 분도 <laughs> 별로 없어서 예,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새로 정리한 오향선 경영 이념인데요. 아, 오향선은 유니크한 중국 요리와 공간으로 특별한 시간을 경험하게 한다. 저희의 경영 이념이에요. 어, 제가 중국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약간 좀 새로운 거를 제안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어, 중국 요리를 일단 택했고요. 또 조금 다른 공간을 어, 만들어서 좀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오픈했습니다. 저희 오향선 비전은 이천이십팔 년 특별한 중국을 경험하고 공유하게 하는 매출 오백억 Chinese bistro. 예, 이것 때문에 내부 문서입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저희 이름은 오향선, 상호는 오향선, 로고는 이렇게 주황색 로고고요. 로고도 작년에 다시 바뀌었어요. 한 십 년 지나니까 예전에 그 한문이 조금 저희랑 지금은 안 맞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바꿨고요. 저희 대표 컬러로는 진주황 그리고 검정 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슬로건은 특별한 오늘 중국을 맛보다. 마스코트는 팬더. 어, 제가 오향선을 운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작은 아들이 팬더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중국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팬더 인형을 사줬는데 어, 한 되게 많아요. 팬더 인형에서 작은 거부터 큰 거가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 오향선을 <laughs> 계속 운영하고 있고 애가 너무 좋아해서 저도 팬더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갈 때마다 팬더 보이기만 하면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카피는 맛으로 경험하는 특별한 중국. 어, 특별한 중국 만나시고 싶으면 오향선으로 와주세요.
그리고 저희의, 저희와, 어, 손님과의 관계라고 해야 될까요? 중국 요리 전문가가 일반인에게 제안. 저희가 처음부터 메뉴가 좀 일상적이지 않은 메뉴를 시작했어요. 어, 중국 오향족발, 그리고 훠궈, 그리고 요즘에 마라롱샤까지 어, 지금은 많이 알려졌지만 저희가 처음에 십여 년 전에 오픈할 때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요리였거든요. 어, 계속해서 중국 요리 지금 많이 알려주고 있지만, 어, 중국 요리를 제안하는, 제안해서 우리의 맛으로 변형시켜서, 어, 그렇게 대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모델은 추자연 씨예요. 추자연 씨가 어, 훠궈 먹방 작년 초에 했었죠. 그때도 저희 훠궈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었는데요. 어, 중국 분하고 결혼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모델 추자연 씨입니다. 나중에 추자연 씨가 가게 방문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훠궈 드시러. 저희의 손님 유저 이미지는요. 중국에서 유학이나 거주를 했던 중국 요리와 문화에 관심이 있고 중국 관련 일을 하는 분당에 사는 사십 세 직장인. 다음 매장 한 분당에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적어 놓은 건데요. 저희가 이제 처음 오픈한 데는 일산이고, 지금 일산 지역에 세 군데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공덕동, 그 다음에 분당, 예, 꼭 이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특징은요, 장점, 특징, 장점은 중국 약재의 최적의 조합으로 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현지에서 직접 수입한 소품 및 식기, 국내 최초 중국식 샤브샤브 훠궈와 오향족발의 투탑 시스템. 게다가 요즘에는, 어, 이번 시즌은 사천 요리가 더 들어갔죠. 원래 훠궈도 사천 요리인데, 어, 사천 요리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저희가 또 중국 요리를 제안하는 입장에서, 어, 사천 요리 이번에 마라롱샤 제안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도 좀 놀랄 지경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중국 약재 사용으로 독특한 향과 맛 그리고 효능. 약, 거의 약이에요. 저희가 쓰는 약재, 약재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건강해졌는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좀 아팠거든요. 어, 색다른 중국 식재료를 제안. 저희의 퀄리티는 고품질을 지향하고 있고요. 어, 가격은 고가. 타겟은 특별한 중국 요리를 좋아하고 수도권에 거주하는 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어, 저희의 이점? 이점은 유니크한 맛을 전해주는, 그리고 중국 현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고객분들이 오셔서 딱 하시는 말씀, 어, 여기 뭐 중국 같아, 뭐 베이징 같아, 뭐 그러시면서, 근데 요즘에는 하도 저 중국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많으셔서 이렇게 맛에 대한 비교도 많이 하시고요. 어, 솔직히 그 맛은 다 뭐 각각 마-, 매장마다 사람 입맛에 따라 다른데, 그 음식을 놓고 손님분들끼리 어, 나는 중국에 어디 가서 어땠어, 여기서 어땠어, 어떤 걸 먹었어, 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시거든요. 제가 원하는, 어, 그런 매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분위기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중국 분위기를 느끼시고, 어, 그 시간만이라도 약간 다른 지역에 와 있는 것 같은, 예, 제가, 예, 만든 겁니다. 그리고, 아, 그래서 중국 추억을 불러일으키고요. 그 약간 마라롱샤 같은 거 찾아 드시는 분이 계, 계시더라고요. 어, 먼저 드셔보시고 주위 분들한테 막 뭐, 드시, 먹으라고 여기 가자고. 예, 좋은 일이죠. 예. 그리고 음, 중국 문화를 공유 교류하는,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것들이 중국 문화 공유 교류, 이제 또 어떻게 할지 지금 생각 중인데요. 그래서 저희의 브랜드 키워드는 중국, 특별함, 요리, 경험, 공유입니다. 저희의 브랜드 컨셉은 맛으로 경험하는 특별한 중국. 어떠세요? <laughs> 만든 것 같은가요? 제가 만들고 싶은 브랜드 오향선은, 어, 이렇습니다. 더 열심히 만들어서, 어, 기대에 부합하는 오향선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